할렐루야. 오늘 아침 예배 자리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직 주님만이 나의 모든 것임을 오늘도 믿음으로 선포할 수 있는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 주 같은 분 없네, 그 어느 누구도 내 생명 다하도록 주 얼굴만 구하리. 내 주 같은 분 없네, 그 어느 누구도 내 주 같은 분 없네. 이 땅 위에 오 하나님, 오 하나님, 주 나의 모든 것, 내 주 같은 분 없네. 이 땅 위에 오 하나님, 주 나의 모든 것, 내 주 같은 분 없네. 이 땅 위에 내 주 같은 분 없네. 내 주 같은 분 없네. 그 어느 누구도 내 생명 다하도록 주 얼굴만 구하리. 내 주 같은 분 없네. 그 어느 누구도 내 주 같은 분 없네 이 땅 위에. 할렐루야. 오 하나님, 주 나의 모든 것, 내 주 같은 분 없네 이 땅 위에. 오 하나님, 오 하나님, 주 나의 모든 것, 내 주 같은 분 없네 이 땅 위에.
제십칠 장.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광야에서 떠나 그 노정대로 행하여 르비딤에 장막을 쳤으나 백성이 마실 물이 없는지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이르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거기서 백성이 목이 말라 물을 찾으매 그들이 모세에게 대하여 원망하여 이르되,
당신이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어서 우리와 우리 자녀와 우리 가축이 목말라 죽게 하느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가 이 백성에게 어떻게 하리이까? 그들이 조금 있으면 내게 돌을 던지겠나이다.
백성 앞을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이 거기서 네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그것에서 물이 나오리니 백성이 마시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의 목전에서 그대로 행하니라. 그가 그곳 이름을 마사 또는 므리바라 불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이 다투었으며 또는 그들이 여호와를 시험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신가 안 계신가 하였음이더라. 그때에 아말렉이 와서 이스라엘과 르비딤에서 싸우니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우리를 위하여 사람들을 택하여 나아가서 아말렉과 싸우라.
내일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손에 잡고 산 꼭대기에 서리라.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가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한 사람은 이쪽에서 한 사람은 저쪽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무찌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모세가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여호와 니시라 하고 이르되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사랑하는 라이프처치 성도 여러분, 오늘은 출애굽기 십칠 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합니다. 그래서 지난번에 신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를 어제 나눴지요. 자, 오늘은 바로 르비딤에서 일어나는 그 사건을 다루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르비딤에서 일어나는 이 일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일 절 말씀을 좀 잘 살펴봐야 됩니다. 일 절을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광야에서 떠나 그 노정대로 행하여 르비딤에 장막을 쳤으나 백성이 마실 물이 없는지라. 르비딤에 와서 장막을 딱 쳤는데요, 거기 마실 물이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보여지는 이 반응들을 이해하기엔 이 르비딤에 오기까지 어땠냐, 그 앞에 설명이 중요한 거거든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여호와의 명령대로 신광야에서 떠났고 노정대로, 그 하나님의 계획대로 르비딤의 장막을 친 겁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자기 멋대로 가서 물이 없는 상황을 맞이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을 순종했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그 노정대로 계획대로 정확하게 거기에 이르렀다는 거죠. 그런데 지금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했는데 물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실망하고 그 안에 화와 짜증이 올라왔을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여기서 나오는 표현은 굉장히 강한 이 불만과 분노를 표출하는 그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다투다 할 때 그런 표현이에요.
어느 정도였는지 이전에 모세가 보이지 않던 반응을 여기서 보이고 있지요. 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백성들이 저에게 돌을 던지려고 합니다. 실제로 야, 이러다가 쟤네들이 돌을 들어서 나를 죽이는 거 아니야? 이 백성들의 분노와 공격성이 얼마나 심했는지 돌에 맞아 죽을 거라는 공포감을 느낄 정도로 모세가 두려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급하게 이야기하는 거죠. 나름대로 백성들이 왜 그랬는지 좀 이해가 됩니다. 열심히, 자기 딴에는 열심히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했는데, 그래서 이렇게 가면 저 르비딤에 가면 거기서 좀 쉴 수 있겠지. 르비딤이 휴식이란 뜻이거든요. 나 이러면 하나님이 나에게 쉼과 안식과 시원한 물을 우리에게 주시겠지 라고 기대했는데 오히려 물이 다 말라버린 것 같은 그런 상황에 처하면 모두가 다 낙심하고요. 원망이 그 안에서 올라오겠지요. 나름대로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봉사하고 섬겼는데 그랬는데 사업이 어렵고, 그랬는데 시험이 떨어지고, 그랬는데 내 삶에 어떤 문제가 발생하면 이런 반응이 나오지 않겠습니까? 내 생각과 달리 삶이 풀리지 않고 더 어려움이 가중되는 것 같은 상황. 그래서 심지어 화가 너무나도 난 그런 상황입니다. 우리 혹시 르비딤에 계신 것 같은 분들 계신가요? 오늘 이제 하나님이 모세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우리의 처방으로 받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 절과 육 절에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 앞을 지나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데리고 나일강을 치던 네 지팡이를, 그 하나님의 지팡이죠. 지팡이를 손에 잡고 가라. 내가 호렙산에 있는 그 반석 위 거기서 네 앞에 서리니 너는 그 반석을 치라. 반석을 치라. 내가 너의 앞에 서 있을 테니까 너는 그 반석을 쳐라. 그곳에서 물이 나오고 백성이 그 물을 마시리라. 반석을 치니까 거기서 물이 나왔습니다. 반석이 뭘까요? 반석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주님을 두드리라는 거예요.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 도저히 받아들이기 힘든 이 상황에 하나님께 그 답답한 마음을 가지고 기도의 문을 두드리라, 하나님을 두드리라, 주님을 찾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드리고 하나님께 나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분명 그 반석에서 여러분의 갈급함을 해결해 줄 생수가 터져나올 줄 믿습니다. 하나님 계획이 있으시거든요.
하나님께서 메시지를 주시는 거예요. 너의 인생이 힘들고 어려울 때 반석을 치라, 반석을 두드리라, 하나님 앞에 기도하라. 지금 르비딤에 계신가요? 기도할 때입니다. 우리 십칠 장에는요, 기도에 대한 내용이 담겨져 있어요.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우리가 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반석을 두드리, 반석을 두드리고 라이프 워십 우리 수요일날 와서 같이 기도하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기도의 불이 붙어야 돼요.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그 하나님의 놀라운 기도의 불길이 우리 라이프처치 가운데 뜨겁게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바로 다른 사건이 등장을 해요. 야, 이제 목마름을 해결했는데요. 아말렉이 쳐들어와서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이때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을 해요. 여호수아야, 너는 나가서 칼을 들고 나가서 장정들을 데리고 싸워라. 나는 산에 올라가서 내가 기도하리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십 절에 여호수아가 모세의 말대로 행하여 아말렉과 싸우고, 여호수아는 나가서 싸우고, 모세와 아론과 훌은, 모세가 아론과 훌을 두 사람을 데리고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손을 들고 기도합니다. 그런데요, 지금 이 전쟁에서 굉장히 아주 인상 깊은 구절이 나오는데요. 모세가 손을 들면은 십일 절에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긴다. 즉 여호수아가 싸우는 그 싸움의 승패가 있는 게 아니라 기도하는 이 기도의 승패에 전쟁이 달려져 있다는 거예요. 칼을 든 여호수아의 손이 아니라 하늘을 향해 간절히 기도하는 모세의 손에 승패가 달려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전쟁터 같은 삶의 현장을, 그리고 청년의 때를, 또 가정의 또 상황을 또 보내고 있습니다. 그것의 승패가 어디에 달려있냐? 우리는 내 지식, 내 능력, 내가 가진 자본, 뭐 기술 이런 거에 달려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하십니다. 그게 아니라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기도에 달려있다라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이 그 기도를 통해서 전쟁의 승패를 가르시겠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진로를 놓고 고민하는 청년들도 있지요. 아, 취업을 해야 되나? 공부를 더 해야 되나? 여러분 인생에서 이 선택의 기로에서, 아니면 이제 막 직장 들어가서 막 치열하게 살아남으려는 청년들도 있고요. 그 안에 갈등 있는 사람들도 있고요. 아니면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애쓰는 사람들도 있고요. 사업 현장에서 치열하게 싸우는 또 사역의 현장에서, 목회의 현장에서 치열하게 싸우는 사역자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기억하십시오. 그곳의 승패는 여러분의 지혜, 지식이 아니라 여러분이 갖고 있는 실력도 아니고 돈도 아닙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 기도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요, 이게 힘이 들어서 손이 내려오니까, 이 손을 내리니까 전쟁의 승패가 아말렉으로 기우는 거예요. 기세가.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손을 내릴 수 없는 거예요. 근데 너무 힘드니까 어떻게 하냐? 양쪽에서 아론과 훌이 모세를 받칩니다. 이 기도를 지속해야 돼요. 한 번 기도하는 게 아니라 그냥 아주 하나님 앞에 죽기 살기로 매달려 기도하라 그랬습니다. 지금 전쟁터 같은 상황에서는 한 번 기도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생사가 오가는 순간에는요, 정말 치, 기도도 치열하게 해야 됩니다. 우리 보통 사람들이 그러거든요. 야, 하나님 기도하시면 들으셔. 하나님 때로는요, 그 기도를 전쟁을 치르듯이 기도를 요구하시는 순간이 있습니다. 지금 모세에게 그걸 알려주시는 거예요. 모세야, 지금은 목숨 걸고 기도할 때다. 근데 그렇게 혼자서 될까요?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양옆에 동역자들이 그걸 받쳐줘야 되는 겁니다. 그 아론과 훌이 받쳐줄 때 기도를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그 분량을 채우는 기도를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기도의 동역자 있으신가요? 혼자 하지 마시고 와서 함께 기도합시다. 기도의 동역자들에게 기도 제목을 나눕시다. 기도 제목 나누는 것도 믿음입니다. 그걸 나누는 거죠. 나누고 함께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쟁에서 승리를 주셨던 주님이 여러분들의 삶에도 승리를 안겨주실 줄 믿습니다. 저도 기도의 동역자가 있어요. 저를 위해 기도하는 많은 분들이 계십니다. 저는 그분들의 기도로 함께하는 중보 동역자들, 사역자들의 힘으로 사역할 수 있어요. 저는 기도의 힘을 믿습니다. 여러분이 함께 기도합시다. 반석을 치고 때로는 정말 간절히 매달려서 목숨 걸고 전쟁을 치르듯이 그렇게 기도할 때가 필요하다는 거죠. 만약에 지금이 그런 시간이라면 여러분, 우리 그렇게 기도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오늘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매달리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말씀 생각하면서 기대할 텐데요. 첫 번째, 기대가 무너지는 그 순간에 하나님이 기도하라 그랬습니다. 하나님, 내가 르비딤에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 의심했던 그 순간에 반석에서 샘물을 나게 해주시는 주님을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저 주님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손에 승패가 달려있다고 하는데 하나님 저에게 간절히 매달려서 기도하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하나님 믿음의 동역자들 붙여주시고 함께 기도하며 승리하는 하루 되게 해달라고 우리 시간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또 은혜를 도우시고 성령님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 기대가 무너지고 우리 예상이 빗나가고 그래서 낙심하고 좌절하고 심지어 화와 원망으로 살아가는 것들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반석 되신 주님을 찾고 두드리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요, 찾으면 찾을 것이라, 구하면 얻을 것이라 말씀하셨는데 하나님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믿음의 동역자들, 기도 중보의 동역자들 붙여주셔서 함께 기도하고 함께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말씀으로 응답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르비딤에 있습니다. 실망하고 좌절하고 낙심했습니다. 그러나 그 자리에 머무르지 않고 반석 되신 주님을 찾고 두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지식과 내 실력과 인맥과 내 자본과 내 돈과 기술이 아니라 기도에 내 인생의 승패가 달려있음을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기도로 하나님의 전쟁, 하나님과 함께 전쟁터 같은 일상에서 승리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의 동역자들과 함께 간절히 기도하는 기도의 불길이 타오르는 라이프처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